Yo, this is about to really hurt some people's feelings, so if you a little sensitive, you might as well turn this joint off right now. Okay. How you afraid to drop a dime when you already dropped a dime? Got a wife at home, but you steady on my line. Talking about shorty, you remember when I grind slow? Did I really, did I really blow your mind though? Nah, you got me confused with your other booze. I've been peep game, so I never gave a cookie up. And that's why I got your wife on the line, man. And I hope she gets every single diamond ring. Niggas kill me, they put their fist up. Got you all thinking that they meant other people. All on the stage like they motivational speakers, when really they just A one creepers. You pushing forty with an eighteen-year-old shorty. Oh, you think you lit cause you ride around with all the hot sisters and fly mamacitas. Well, I ain't on your payroll, so let me shoot the shit.
안녕하세요, 서우토반입니다. 오늘은 BMW 오이공아이 차량 차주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양시에 살고 있는 서른세 살 오이공아이 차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시면서 이 차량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오이공아이 모델이고요. M Sport package가 들어가 있고 백팔십사 마력의 이십구 토크 차량입니다.
그러면 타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작년 시월 달에 출고를 받았고요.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탔고 한 삼천 킬로미터 좀 넘게 주행을 했습니다.
삼천 킬로미터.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 차량 금액 얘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고가는 지금 현재 육천오백십만 원으로 책정돼 있고요. 그 당시에 제가 할인 금액은 사백오십만 원 정도 할인을 받았고, 취등록세라든지 여러 기타 비용 포함해서 사백만 원 정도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어, 금액은 육천사백칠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
음, 음, 할인받은 금액 그대로 다시 내셨네요.
그대로 지금 그대로 다시, 예, 낸 경우죠.
<laughs> 네네.
네네.
그러면 이제 이 차량 출고는 어떤 형태로 출고하셨나요?
원래 저희가 이제 완납을 그냥 다 하려고 했었는데 딜러분께서 최소 삼천만 원 정도는 할부를 해야 된다 그래서 삼천사백 정도 선납하고 나머지 삼천만 원은 삼십육 개월 할부로 해서 실질적으로 한 달에 팔십칠만 원 정도 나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각종 월 유지비 어느 것들 나갈까요?
주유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만땅 기준 팔만 원 정도 들어가는데 두 번 정도 한 달에, 그래서 십육만 원 정도 나가고 있는 것 같고, 보험료 같은 경우에는 일 년에 백육십만 원 정도, 네.
자차 포함이시고요.
자차 포함이. 한 달 기준으로 하면 차량 비용까지 해서 한 백십만 원 정도 고정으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러면은 이 차량 기름값 얘기해 주셨는데 연비가 어떻게 나오나요?
제원상으로는 복합연비가 칠 점 구 킬로미터라고 나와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모니터상에 나와 있을 때는 칠 점 구 킬로미터로 계속 찍히던데, 제가 운전을 이렇게 뭐 급가속이라든지 급브레이크 밟는 적이 거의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연비가 잘 안 나와서 조금 의아해 <laughs> 좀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생각보다 낮게 나오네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제원보다 너무 이게 지금 거의 삼 킬로미터 정도가 안 나오니까 제 운전 습관이 잘못된 건지
네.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옆에 타서 지금 차주님 운전하시는 걸 보고 있는데 전혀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아, 그래요? 네네. 네. 근데 이게 뭐 차량 무게라든지 그런 거 감안해도 요즘 나온 차들이 다 연비가 웬만큼은 다 잘 나오잖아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까지는 안 나오고 있는 것 같아서. <laughs> 네네.
아니면은 그거 아닐까요? 차주님께서 주행하시는 도로의 환경이 고속 위주가 아닌 경우지 않을까요?
아, 뭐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런 주행을 많이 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영향이 좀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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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은 이 차량 장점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이 차량을 제가 구입하게 된 제일 큰 계기가 이제 디자인, 디자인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왜냐면 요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인 생각이긴 한데 둥글둥글한 약간 그런 디자인이어서 제가 별로 선호를 안 했었어요, 그 당시에는.
음. 음.
근데 이번에 이제 엘씨아이 이제 페이스리프트 되면서 날렵해지고 그런 스포티하게 좀 바뀌다 보니까 그 부분이 되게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음.
네.
아, 이거 인정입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이쁘죠?
네. 특히 저도 D 라이트가 진짜 엄청 이쁜 여자의 눈을 보는 듯한, 네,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laughs> 네네. 네네. 아, 맞습니다. 네.
뒤에 라이트를 봤을 때.
맞아요. 예, 전체적으로 너무 좀 날렵해져서 상당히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또 다른 장점 어떤 거 있을까요? 음.
실내 보시면 지금 시트 자체가 색깔이 꼬냑 시트인데 친구라든지 지인이라든지 뭐 가족분들 태워도 너무 이쁘다.
네.
차 자체가 제가 차 색깔이 흰색인데 뭐 시트랑 너무 잘 어울린다고 얘기를 너무 많이 듣고 있어가지고 너무 마음에 들었고, 다른 걸로 보면 지금 화면 자체가 전 모델에 비해서 이 인치 정도가 커졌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네.
그래서 그쵸, 화면이 엄청 커져서 시인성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어, 진짜 커 보여요. 네. 음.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요게 지금 N스포츠 패키지가 들어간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스티어링 휠이 상당히 그립감이 좋습니다.
아, 그립감.
제가 고속주행을 많이 하진 않지만 뭐 고속주행을 했을 때 안정감 있는 느낌인 것 같고 두꺼워서 이 느낌이 상당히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그러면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원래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패키지가 되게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다라고 소개가 많이 되긴 하더라고요.
네.
처음 타본 거지만 기본적인 옵션은 웬만한 거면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뭐 열선이라든지 핸들 열선이라든지 제스처 컨트롤이라든지 트렁크도 자동 트렁크, 여러 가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그 전 모델에 비해서 또 약간 몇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전 모델에서는 같은 오이공아이 이제 M 스포츠 패키지 모델에는 하만카돈 오디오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지금 이제 현재 나오는 이제 오이공아이에서는 이제 하만카돈이 빠지고 하이파이 기본 오디오로 들어가 있어서 저는 솔직히 음악에 대해서 뭐 그렇게 중요하게 <laughs> 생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예, 저는 상관이 없는데 음악에 조금 이제 좀 민감하신 분들이거나 그러신 분들한테는 단점이지 않을까.
네. 아, 크게 상관 안 하시는구나. 음.
지금 시트 같은 경우에도 다코타 가죽으로 된 시트인데 원래 이제 나파 가죽이 보통 들어가죠.
네, 그쵸. 전에는.
나파 가죽은 좀 장단점이 있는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부드러운 질감이 나파 가죽인 거고 다코타 가죽은 약간 좀 단단한, 그러다 보니까 좀 내구성 관련해서는 좀 다코타 가죽이 더 좋다라고도 하더라고요.
그쵸. 네. 음.
또 오래 타시다 보면 좀 나파 가죽은 조금 이제 울고 약간 좀 해지는 느낌이 많다고 하는데 다코타 가죽은 약간 단단하다 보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어서.
네. 음. 음, 옵션도 굉장히 만족스럽고 대부분이 나는 다 좋다고 생각을 하지만 뭐 스피커 빠지고 이런 거는 조금 단점으로 볼 수 있다.
네. 가 빠지고. 네. 근데 그거 빼고도 지금 새로 또 들어간 거는 이제 엠브레이크 제동 관련해서는 확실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면 또 이어서 다른 장점 어떤 거 있을까요?
BMW 차주분들께서 제일 공감하시는 부분일 텐데 주행 성능이 될 것 같아요. 뭐 저도 많은 차를 타보진 않았지만 차를 구매를 해서 삼 개월 정도 타본 결과는 코너링이라든지 고속 시의 안정감은 월등한 것 같더라고요.
음, 어, 월등하다. 어.
네, 가족 차를 많이 타봤지만 이렇게 비엠더블유처럼 이렇게 안정감 느껴본 적은 없거든요. 고속도로를 탔을 때도 그렇고 풍절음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거의 들어오지가 않아서 너무 정숙하다 보니까 속도를 제가 모르고 계속 달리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네. 음. 아, 망각하게 되는.
망각하게 내가 그냥 가고 있는데 지금 백사십, 백오십 킬로미터가 그냥 예, 넘어가고 있더라고요.
네.
<laughs> 그래서 네, 그 정도로 정숙함도 있고 안정감도 있고 코너를 탈출할 때도 속도를 제가 일부러 한번 내봤거든요.
<laughs> 네.
한 팔십, 구십 이상을 내봤는데도 정말 안정감이 바닥에 약간 깔고 가는 느낌, 네, 그런 느낌이라서 되게 안정감 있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 네네. 음, 네.
그래서 운동 성능 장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러면 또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반자율 주행, 제가 너무 만족하기는 것 중에 하나라서 전 모델에 비해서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이 들어가 있어서 센서가 하나가 더 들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전 모델에 비해서 이게 좀 주행했을 때 좀 더 안정감 있고 불안하지가 않더라고요.
음, 어,
물론 이제 핸들 안 잡고 있으면 경고등이 뜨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냥 잡고만 있어도 이제 인식을 하더라고요.
음,
살짝만 잡고 주행을 해도 알아서 잘 가고 뭐 갑자기 끼어들어도 전혀 이렇게 갑자기 멈추는 그런 것도 아닌 것 같더라고요.
가는.
그래서 상당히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성능인 것 같습니다.
음, 아, 알겠습니다. 이번에는 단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단점으로 첫 번째는 연비 관련해서 생각보다 너무 안 나오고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단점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요건 좀 더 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단점으로는 센서 관련해서인데요. 아까 제 옵션 중에 제스처 컨트롤 기능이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게 너무 민감하더라고요.
아,
그냥 일상적으로 운전할 때 이제 옆 사람이랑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 손 동작을 하게 돼요.
음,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이게 여기서 원하는 동작을 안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뭐 멈춘다든지 옆으로 넘어간다든지 그런 게 상당히 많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이게 물론 편한 옵션이긴 한데 굳이 없어도 되는 옵션이다 생각하다 보니까
아, 네. 아, 그러면은 이거 빼주고 스피커 다시 그냥 <laughs> 돌려달라고 하고 싶네요.
그렇죠. 차-, 차라리 이걸 빼고 스피커를 더 좋은 걸로 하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요거는 좀 아쉬운 것 같더라고요.
네. 음, 음,
또 지금 트렁크도 아까 얘기 살짝 했었는데 킥모션이라고 되는 센서가 있어요.
네네.
그건 또 너무 민감하지가 않더라고요. 다섯 번 치면 한두 번 될까 말까 하는 정도라서.
아, 그래요?
네네네. 그래서 저도 이제 장을 많이 보지만 두 손 들고 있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그럴 땐 정말 편한 기능인데 이게 생각보다 민감하지가 않아서 이게 그냥 손으로 열거나 계속 여러 번 차서 열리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좀 요런 거는 조금 불편한 게 있더라고요.
어, 네. 음, 아.
그러면 또 이어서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요즘 나온 차들은 다 이제 나오는 기능이긴 한데 이제 카플레이 기능이 탑재돼 있잖아요. 안드로이드랑 이제 애플도 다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핸드폰을 바꿨어요.
음.
예전에 이제 갤럭시를 썼었는데 그때는 안드로이드에서 내비 관련해서 티맵은 또 안 됐어요.
음.
카카오 내비만 연동이 됐었는데 그때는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에 연동이 돼서 같이 떴었거든요.
음. 네. 음.
근데 이번에 제가 이제 아이폰으로 바꾸면서 이제 보니까 둘 다 안 뜨더라고요. 연동 자체가 여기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아예 연동이 안 돼서 여기서만 봐야 되는 부분이 불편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건 제가 알아보니까 뭐 올해 업데이트가 된다고는 하는데 이왕 처음 할 거 같이 그냥 다 해줬으면 편하지 않았을까.
음. 네. 예. 네. 네. 요즘 근데 BMW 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좀 바보가 됐다 이런 <laughs> 얘기가 있더라고요.
아니요, 그래서 그런가요?
그래서 시간도 오래 걸리고 이거는 빨리 비엠더블유에서 개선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지 않을까.
아, 그런가. 네. 좀 이런 부분은 예, 좀 개선을 빨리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네.
그러면 또 이어서 이거는 좀 아쉽다, 단점이다 할 거 있을까요?
음, 뒷자리가 모르겠어요.
어.
BMW 자체가 삼 시리즈도 그렇고 크지 않다라는 소리를 많이 들었어가지고 엘씨아이 모델을 넘어가면서 전 모델에 비해서도 한 이 센티미터 정도가 넓어졌다고 하는데 이건 뭐 체감상 느끼지 못하는 <laughs> 정도라서 뭐 제가 솔직히 뒷자리 타볼 일은 많이 없긴 하지만 딱 이렇게 봐도 이렇게 넓어 보인다는 느낌은 못 받고 있어가지고 뒷자리가 조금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음. <laughs>
네.
그럼 키가 이제 좀 작으신 분들이 탔을 때는 뭐 괜찮겠지만, 네.
그쵸. 뭐 여성분들이거나 아니면 뭐 자녀분들이 계시면 뭐 아이 정도가 탔을 때는 충분히 가능한데 좀 성인분들, 남자분들이 탔을 때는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
음. 어. 또 있을까요?
큰 건 아닌데 무선 충전, 요게 지금 보통은 핸드폰에 연동이 돼서 같이 쓰다 보니까 무선 충전 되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네.
카플레이어랑 뭐 내비랑 음악도 같이 틀어서 갈 경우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갤럭시를 썼었는데 핸드폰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아, 뜨거워져가지고.
열이 너무 많이 발생을 해서, 그래서 저는 그때 이후로 여기 안 놓고 타거든요. 그러니까 무선 충전 자체를 안 하고 그냥 유에스비 꼽아서 그냥 충전을 하는데 이런 거는 개선이 좀 돼야 되지 않을까.
아. 아, 그리고 저는 이 위치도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
핸드폰 넣고 뺄 때가 손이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 또 이어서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이게 아까 시트 제가 설명을 드릴 때 다코타 가죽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코타 가죽으로 했을 때는 통풍 시트가 빠져 있어요. 이 가죽에서는 통풍 시트가 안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오이공아이에만 안 들어가는 거죠.
네네.
오삼공은 이제 나파 가죽이기 때문에 당연히 통풍 시트가 들어갔는데 동조 버튼에도 통풍 시트 버튼이 빠져 있어요.
네.
시월 달에 출고를 받아서 이렇게 덥지 않을 때 봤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지금까지는 불편함은 없는데 올해 여름에 되면 저도 이제 약간 땀이 조금 많이 차는 편이라서 통풍 시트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음. 아. 아, 음. 이거는 정말 그 아쉬운 부분으로 보겠습니다.
네네.
이 차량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출고하시기 전에 이건 꼭 알아야 된다 할 점이 있을까요?
엘씨아이 모델 나온 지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지금 실제적으로 돌아다니는 차들이 많이 없어요.
네.
운전자의 성향 차이인 것 같아요. 이게 좀 출력을 조금 더 높게 원하시는 분들이거나 더 재밌는 다이나믹한 운전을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삼공아이를 좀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음.
그냥 일상 주행에서 좀 부드럽고 편안한 주행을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오이공아이도 충분한 것 같아요. 마력상으로만 보면 부족한 마력일 수도 있잖아요.
그쵸.
스팅어라든지 뭐 지칠공도 지금 거의 삼백만 원대 정도로 나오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그럼 차를 모르시는 분들이 봤을 때 비엠더블유 저밖에 안 되라고 하실 수는 있어요.
<laughs> 네. 음.
그냥 일상주행에서도 너무 무리 없는 마력수고 고속주행 시에도 치고 나가는 건 솔직히 부족하지가 않더라고요.
음.
뭐 이 부분은 충분히 감안을 하시고 본인의 성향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되고, 근데 물론 금액은 오삼공아이 훨씬 더 천만 원 정도 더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을 하시고 잘 결정을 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 네, 그쵸. 그러면 또 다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네네.
이 차량 타고 다니시면 주위의 반응 어떠신가요?
친구들이나 이제 가족분들이 얘기하시는 거는 차가 너무 크고 좋다, 잘 산 것 같다 라는 얘기를 제일 많이 듣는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저도 지금 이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지만 비엠더블유라는 그 이미지 자체가 좀 남들이 봤을 때는 어 되게 좋은 차 타고 다닌다라고 할 수 있잖아요.
네. 음, 네.
주위 반응이 아무튼 너무 잘 산 것 같다, 그런 말을 많이 듣고 있습니다.
이 차량 구매하시기 전에 E클래스 고민 안 하셨나요?
E클래스도 솔직히 고민을 했었습니다. 매장도 가서 한번 상담도 받아봤는데 이번에 E클래스도 좀 출시가 비슷하게 페이스리프트가 돼서 나오다 보니까 저도 고민을 좀 했었는데, 뭐 예전에 또 누나차를 좀 C클래스를 타온 경험도 있고 벤츠에서 그렇게 좋은 기억이 없었어요.
음. 음. 아, 그러셨구나.
물론 이제 C클래스나 E클래스는 엄연히 다른 모델이긴 하지만 그 벤츠라는 그 이미지가 누나차를 타면서 약간 조금은 떨어졌어요.
아, 그쵸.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처음에 고를 때 이번에는 좀 새로운 차를 타보자 라고 해서 아예 벤츠는 서-, 솔직히 조금 배제를 한 감이 없지 않아 있었고, 무조건 이제 비엠더블유 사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알아봤었죠.
음. 음. 네. 아. 그러면은 비엠더블유에서 다른 차량 고민하신 건 없으신가요?
네네. 처음에 제가 계약을 했던 거는 이 차종이 아니었고요. 삼삼공이 모델이었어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었는데, 그거를 처음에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와이프가 직장이 집이랑 좀 가까워요. 왕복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거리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실질적으로 운전을 할 때 전기로만 갈 수 있는 키로수가 사십 킬로미터 이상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거를 고려를 했을 때 기름값이 상당히 안 나가겠구나 이런 생각으로 삼삼공이를 처음에 생각을 했었고, 또 실질적으로 주행을 해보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음. 네. 네.
차가 처음에 반했어요.
어허.
아, 이런 운동 성능이었구나, 비엠더블유가 이런 차였구나 라고 해서 바로 그날 계약을 했었는데 배터리 문제 때문에 계약을 팔월 말에 했었어요, 처음에.
음. 네. 아. 음.
근데 계속 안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달, 이제 두 달 넘어갈 때 시점에 기다리기가 너무 힘들어서 딜러분한테 얘기를 해보니까 이제 오이공아이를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결론적으로 이제 이 오이공아이 차량을, 가격대가 되게 비슷했거든요.
아. 나 비슷하죠.
왜냐면 삼삼공이 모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제가 알기로는 거의 천만 원 이상 할인을 해주는 걸로 알고, 왜냐면 정부 지원금도 있을 거고 기본적으로 비엠더블유에서 해주시는 할인이 많다 보니까 상당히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랑 지금 이 오이공아이 차량 금액이랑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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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결론적으로는 이제 이 차량을 선택을 하게 됐죠.
음. 어, 이 차량 마지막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오래 지금 주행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장단점은 제가 명확하게는 알 수는 없었는데, 그래도 삼 개월 정도 타봄으로써 느꼈던 거는 확실히 비엠더블유라는 브랜드 자체는 정말 운동 성능 하나는 타고난 성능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런 거 이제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은 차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오이공아이도 충분히 뭐 마력수 대비해서 차도 성능도 되게 상당히 좋기 때문에 선택하실 때 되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음.
추천합니다.
아, 추천한다.
네.
역시 비엠더블유는 종교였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오늘 인터뷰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저희 서우토반은 다음번에 또 다양한 차종 가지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서우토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